예, 안녕하세요. 박재영의 야티심, 야구 트레이닝의 진심, 박재영 코치입니다. 오늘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팔꿈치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엘리트들은 그래도 어렸을 때부터 팔꿈치 이용 방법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고 쓰임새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 쓰고 있어요. 근데 사회인분들이 정말로 잘못 쓰시는 부분들이 많아요. 무슨 말이냐면 팔스윙이라는 거는 뒤에서 회전을 시켜서 짧은 회전에 의해서 파워포인트로 올라왔을 때, 타겟에 올라왔을 때 팔꿈치가 나오는 게 아니죠. 나오게 되면 위로 올리게 돼 있어요. 밀거나 아니면 나온 상태에서 당기거나, 그러면 릴리즈 포인트 자체가 앞으로 끌고 가기보다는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그렇기 때문에 볼 자체가 힘있게 들어가지 못하고 위로 형성되거나 밑으로 그냥 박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팔꿈치는 사회인분들 특히 쓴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쓸 수가 없어요. 어릴 때부터 엘리트들은 연습을 통해서 코킹 동작이라 그래서 코킹을 만든 상태에서 그 다음 손이 튀어나오는 그 상황 자체가 팔꿈치 이 안쪽 뼈가 살짝 튀어나오면서 손이 나오는 형식으로 던지기 때문에 팔꿈치를 이용도가 가능한데, 사회인분들은 이 코킹 동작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나오는 경우에서 팔꿈치를 사용하게 되면 이 앞부분, 요 부분이 나와서 위로 올리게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팔꿈치 충돌 위험성이 굉장히 크고 인대에 굉장히 자극을 많이 줘서 나중에 분명한 부상 위험도가 높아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윙 자체를 그냥 올려놓은 상태에서 손이 돌아서 나오는 형식으로 스윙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팔꿈치를 절대 쓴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절대 못 써요. 사회인분들은. 이 코킹 동작이 사회인분들은 이루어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린 상태에서 그냥 손만 출발하는 스윙 자체를 계속 연습을 하셔야 나오는 릴리즈 포인트 자체가 앞으로 끌고 나옴으로써 훨씬 볼의 컨트롤이라든지 볼의 힘이라든지 형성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요것만 유의하시고 팔스윙 연습을 조금씩만 해주시면 좀 더 좋은 볼, 좀 더 힘 있는 볼, 타자에게 위협감이 있는 볼을 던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